너무 가지무침. 어? 코기야, 잠깐만. 코기야 선택해봐. 잠깐만. 코기야 잠깐만. 코기야 잠깐만. 어떻게 할까 이거. 3초, 3초였는데 3초? 코기야 3초였거든. 3초? 3초였는데 코기야 3초였어. 3초. 3초에 뽑았거든. 잘 선택해라. 어떡하지 이거? 야 3초였는데 코기야 어떻게 이거? 유튜브 써마라. 코기야 어떻게 할까 이거? 3초였거든. 와 어떡하지 이거? 제가 그때 분명 3초였거든요. 내 두 눈이 3초에 봤대. 3초로 봤대. 아 어떡하지? 아 근데 제 유튜브 특이요. 택티컬 보호 빨리 뜬 영상 올리지? 안 봐. <laughs> 그래서 좀 고민이 되긴 합니다 지금. 와 근데 3초에 택티컬 보호 이거 진짜 히트인데요? 들어가? 잠깐만 이거 진짜 어떡하지? 와 어떡하지 이거? 와 이거 진짜 어떡하지? 와 이거 진짜 어떡하지? 그냥 영상 쓰자! 안되겠다! 쓸게요! 뒤졌다 씨. 진짜 다 뒤졌다. 야 한나, 야, 한나 저 뭐야? 에미 5개? 야 쟤 무조건 목숨 걸고서라도 쟤 잡아야 된다. 잡았고요. 목숨 걸고 잡는다 했지? 보여줬죠? 증명했습니다. 오이고 야 무빙 잘 치는데. 한 발? 와 진짜 딱 한 발 남았다. 딱 한 발 진짜. 와 집중력 진짜 개지렸다 코기야. 야 잠깐만. 야 얘들아, 준피셜 3초가 아니라 2초에 뛰었다는데? 야, 이 정도면 1초로 봐도 되는 거야? 야 이거 미쳤는데. 아 2초에 부쉈다고. 야 임마 그럼 3초에 띄운 거잖아 이씨. 진짜 럭블인데? 진짜 럭블인데? 저 그냥 럭블에서 살겠습니다. 예. 럭블에서 좀 살게요. 예. 좀 살아야 되겠다. 당분간은 네 앞으로도 예, 럭블에서 좀 꾸준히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에메랄드 없나요? 진짜 없네 이씨. 쟤네들은 뭐하냐? 뭐 요새를 짓고 있노? 뭔가 불안해서 일렉트라로 갈 수 있긴 하거든요? 뭔가 불안해. 가면 막 뒤질 것 같고요. 굳이 tactical bow로 마무리. 좋습니다. 코기야, 코기야, 정신 차려라, 코기야! 정신 차려, 제발! 어? 플라잉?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건가? 와, 이건가? 뭐야, 이건가? <laughs> 와!
어! 뭐야, 너 뭐야! 어! 야, 깜짝이야! 야, 임마! 아니, 와, 아니, 아니, 야, 심장! 아니, 야, 야, 심장! 아, 잠깐만요. 클라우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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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첨나야! 다가 민다해서 달라지는 거 없어, 임마! 어? 너 밑뛰었냐? 야, 허락도시 노악해래. 오마 개쓰레기 없어. 야, 너 다 먹어라. 아니, 개쓰레기만 있는 거 아니네? 죽어, 임마, 씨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친구 일로와, 친구야, come on. 아니, 애매 유지검이면 어쩔 건데, 임마. 똑같은 애매 유지검이어도 급이 다르다 이거야. 어? 야, 너 죽어야겠지? 컷. 어? 아니, 코기야, 왜 아까부터 에임에 기복이 있냐? 어? 아니, 코기야, 왜 아까부터 에임에 기복이 있냐고. 엄매? 야, 친구야, 수면대 밑뛰었냐? 와, 마, 이 친구 도박해볼라 했는데. 오케이, ML 7개 고맙다. 너 벌 받은 거야, 임마. 어, 들어가. 야, 에메 내놔. 야, 에메 내놔. 어이, 거기! 왜? 왜 깜짝이야! 야! 어이! 어이! 와, 씨야소 개반. 야, 에메 내놔, 에메 내놔, 에메 내놔, 에메 내놔. 어, 고맙다. Thank you. 자, 일단 에메를 좀 뜯으러 갈게요. 지금 노랑이 좀 에메가 맛있네. 3tier라서. 야, 킬 내놔. 아, 에메 내놔. 뭐야? 야, 에메 내놔. 야, 에메 내놔. 감사합니다. 에메 내놔, 에메 내놔. 에메 내놓으라 했다. 좋은 말 할 때 에메 내놓는 게 좋을 것이요. 좋은 말 할 때 에메 내놓는 게 좋을 거야. 고맙다. Thank you. 잘 가질게. 잠깐만, 에메 두 개만 더 있으면 되는데? 어머, 물고기까지 완벽합니다. 헉! 마침 또 에메 두 개가 떠버렸는데? 야, 이런 우연이 다 있나. 오늘은 그냥 개 10 어파파인데요? 네. 여러분들 놀랍게도 11분에 정확하게 에메가 뽑았습니다. 여러분들 미쳤죠? 그냥? 보여주잖아요. 예. 친구야, 애가 보니까 놀랬지. 친구야, 애가 보니 나 another class잖아. 럭블만큼은 another class야, 친구야. 어? 아, 내 킬인데, 개. 내 킬인데, 내 킬인데! 야, 내 킬인데, 야! 누구들 때문에 내 킬 뺏겼죠? 야, 일로 와봐봐. 누구들 때문에 지금 내 킬이 뺏겼어, 임마. 어? 누구들 때문에 지금 내 킬이 뺏겼다고! 지금! 다 와, 다 와, 다 들어와, 다 들어와, 씨. 감히 내 킬, 임마, 내 킬을! 내 킬을 뺏어? 죽어, 죽어, 죽어! 죽어, 임마, 씨. 들어가, 씨. 감히 내 킬을 뺏어? 진짜 미친놈들이 그냥, 어? 야, 블루도도 일로 와. 감히 나한테 킬을 안 줘? 어? 감히 나한테 킬을 안 줘? 감히 나한테 킬을 안 줘? 유튜버 코기? 코기 알면은 킬을 줬어야지, 임마, 씨.
야, 마 코기 알았으면은 kill을 줬어야지. 노랑 뚫러봐봐. 오케이, 애매 내놔라. 야, 너희들 인베에서 애매 나올 때마다 1,000원, 아, 한 대씩이다. 말했다. 8개, 12개, 8개. 야! 왜 이렇게 많아? 넌 뭐야, 임마. kill 주려고? 어, 고맙다. Thank you. 맞자. 정확하게 8 더하기 8 더하기 12? 28, 28대 맞자. 자, 아직 남았어, 아직 남았어. 아직 남았어, 아직 남았어. 아직 남았어. 아직 남았어. 오케이, 그만 때릴게. 이 정도면 됐을 것 같네요. 이 정도면 됐겠다. 그 다음에 바로 red로 갑니다. 오메, 군도 내려. 군도 내려. 군도 내려. 군도 내려. 군도 내려. 말했어. 군도 내려. 군도 내려. 군도 내려. 내리라 했다. 말했지. 내려. 낙하산 피지 마 그냥. 낙하산도 피지 마. 다 하지 마 그냥. 낙하산도 피지 마. 다 내 거야. 오면 어디서 타이탄을. 야, 엄마 너희들 안 된다. 못 먹어. 바로 막아주고. 이것도 다 내 거. 그냥 다 내 거거든. 너희들 절대 못 먹어. 다 내 거야. 뭐하냐? 너 밑뛰었냐? 컷. 들어가야겠지 임마. 들어가. 아이고, 자원 감사합니다. Kill 내놔, kill 내놔, kill 내놔, kill 내놔. 다 내 거야. Kill 내놔. 나와. Kill 내놔. Kill 내. 어? 아니 내 kill인데 임마. 와, 저 너무하네 진짜. 일부러 죽는 거지 진짜로. 와, 이 정도면 진짜 고인데? 어? 맞았죠? 죽었죠? 자원 뱉지마. 자원 뱉지마. 그대로 안에 넣어놔. 자원 뱉지마. 그대로 넣어놔. 어머, 다 뱉었네 진짜. 와, 마, 넌 안되겠다. 일로 와봐봐. 야, 노랑, 너희들 연대책임이다. 몸매? 어, 때려봐. 뭐 해봐. 뭐 해보든가. 난 안 아파. 해보든가. 난 안 아파. 나 하나도 아프지가 않아. 나 하나도 아프지가 않아. 미안한데 얘들아. 나 하나도 안 아파. 나 하나도 안 아파. 그냥 다 주고 그냥. 뭐야? 야, 애매 먹어. 애매 먹어. 마음껏 먹어. 애매 많아. 마음껏 먹어. 뷔페야 그냥. 오메? 야, 이거 먹어. 야, 먹어 먹어. 먹어. 애가 맞춰. 애가 맞춰. 맞췄지. 너 죽었다 너. 라이프 시드 뚫어버려 그냥. 들어가.